별거 다 하네.
잘했지.
어? 어, 잘했네.
내가 다 미리 생각하고 했지.
잘했네. 그냥 비동으로 그냥 붙여라. 아. 그럼 짝대. 어? 아니, 펼치라고, 펼치.
아직까지 락스 냄새가 나. 텐트에서.
아, 그래? 이게 약품이 독하긴 하다.
그냥 꽂을 수 있을 것 같아.
기다려.
얘는 꽂지 마요.
응.
한번 하지 마자.
딸기라는 살이 뺐다고. 너.
여러분 안녕하세요. 캠핑보리입니다. 저 오늘 충북 괴산에 있는 아이뜰 관광 농원 캠핑장에 캠핑하러 왔는데, 제가 1년에 딱 두 번 친구랑 같이, 친구네 부부랑 같이 캠핑을 오거든요. 원래 여름에 한 번, 겨울에 한 번 이렇게 같이 하는데, 작년 겨울에는 각자 이제 업무로 인해, 바쁜 업무로 인해 함께하지 못했고, 그래서 지금 3.1절 연휴를 맞이해서 친구는 부산에서 올라오고 저는 경기에서 내려와서 같이 이렇게 캠핑을 즐기고 있답니다. 여기가 캠핑장 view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멍 뚫린 게 너무 좋고, 여기 캠핑장 특징이 위에 이렇게 타프로, 저기 반대편에도 타프로 되어 있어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는 오늘 이렇게 세팅을 했다. 에어매트 분명히 그때 바람 빠졌었잖아요. 근데 집에서 테스트 해봤더니 또 너무 잘 되는 거예요. 일단 <laughs> 오늘도 바닥에서 잘지 <laughs> 아니면 이 매트에 공기를 잘 유지할 수 있을지 시험자 다시 한번 들고 왔고, 아침 설치했고 히터 저기 다 두고, 여기 테이블 널찍한 거 들고 와서 저희 부부, 친구네 부부, 애기랑 해가지고 같이 캠핑할 예정입니다. 폴라리스 텐트 들고 왔는데 여기 지금 데프 간격이 좀 넓은 편이라서 이렇게 고정링으로 연결해 놓은 상태이고요. 이렇게 널찍하게 지금 캠핑을 즐기고 있습니다. 저희가 여기 한 3시 10분쯤? 맞나 여보? 한 3시 10분쯤 도착했거든요. 근데 확실히 둘이서 세팅하니까 1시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한 4시 20분 정도? 아니, 1시 좀 넘었네. <laughs> 그래도 금방 세팅 완료했고, 이제 뉘엿뉘엿 저녁 해가 지고 있기 때문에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저녁은 저희가 맛있는 걸 많이 들고 와서 뭐 먹을지 아직 고민은 하고 있지만, 가장 유력한 후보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연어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연어랑 또 뭐 먹지? 고기를 구워 먹지 않을까 싶습니다. 옆지리들 때문에 양념 좀 걷어내고, 너무.
어, 아, 냄새 좋다.
매운내 확 나지?
음. <laughs> 설탕 좀 많이 넣어주세요.
<laughs> 설탕이라뇨. 실비김치 본연의 맛을 먹어야죠. 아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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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뜨.
우.
맛있겠다.
음.
<laughs>
아.
안 돼?
아.
많이 매워?
듬뿍 나지, 듬뿍.
이 정도면 설탕탕 아닌가요? <laughs> 설탕찜?
여기다 먹자. 뭐야?
킥.
어?
맛있어지는 킥.
어. 아, 걔도 맵긴 하다.
그래, 맵지 당연히.
어.
약간 뭐라 하지? 이 정도로 설탕 넣는다고 하고 설탕을 듬뿍 넣고 마지막에 식용유를 탁 하면
그치.
아, 매워.
근데 매워.
<laughs>
끝맛이 매워. 얘는 붙어 있는 것 같아. 칼집이야.
아.
음.
아니, 아까 맛보다 딱 먹었거든?
음, 음.
맛본다고? <coughs> 난리 난 거야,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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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찔이가 그 정도면은 보통이다.
너도 신나냐? 너도 신나냐?
김치.
저도 김치에다가 김치.
고기도 매워요.
많이 매워?
어.
아, 뜨거.
고기의 맛이 확 줄었는데?
아, 진짜?
어. 나 고기 한 입 먹자마자 바로
아, 맵네.
음.
밥 먹었잖아.
아, 그래?
<laughs> 고기 하나 딱 뜯어 먹고.
잠깐만. 어, 근데 먹을만한데?
맛있는데 매워요.
응.
입이 확 매워요.
아,
지금 제가 매운 걸 더 못 먹어요.
김치가, 김치가 맵지 고기는 안 맵네.
맛있다.
고기도 매워. 진짜 맛있어.
오빠 설탕 좀 더 넣었으면 오빠 더 먹을 수 있겠다.
어.
다른 거보다 속이 매워지니까 나중에 힘들 것 같아.
화장실을.
고기는 하나도 안 매운데?
맵더라, 고기도.
감사했어.
달걀 찾기 한데
응, 그래. 그런데 그런데.
맥주 한잔 하려 했는데 오늘 아침
사연이가 준 걸로. 근데 김치가 꼭 묵은지처럼 이게 그냥 그거 넣어버리네.
그치?
또 먹자.
우와, 맛있겠다.
푹 해서 먹어야 돼.
진짜 묵은지 같아.
응.
매운데 <laughs> 맛있네. <laughs> 밥하고 먹으니까 맛있어.
이 고기 많이 올려서 좀 가면 지랄해서 먹거든.
고추 튀겨.
무슨 그건데?
아까 먹던 거 돼지 나오잖아.
야, 되게.
많아.
그냥 <coughs> 돼지가 나 먹냐? 뭐 지들끼리 막 이렇게 하는 거밖에 없던데?
어. 그래서 지금 다시 지도 개 따라다. 또 이러고
근데 그게 답인데 그게 왜 그래?
어.
아, 이게 내 태훈이 그게 재밌는 거야.
애들은 그게 재밌대.
아까 아이들 세상을 몰라서 그러는 거야.
개 포즈에는 이상하지. 로봇만 싫어.
지 혼자가.
날고는 있는 거야?
지 혼자 막.
<laughs> 아, 날고 있는 거냐고. <laughs>
와, 앞으로 안 간다.
바람 때문이야? 바람 별로 안 부는데 지금? <laughs> 여기 잔디에 날려, 잔디.
앞으로 안 가.
줘봐.
자.
바다에 놔둬?
바닥에 놔두고. 일단 이렇게 가니까 저쪽 가서 찍자. 이게 아마 이렇게 갈 거야.
바람 때문에?
이 바람에, 이거 완전 실내용인가 봐.
아,
그만큼 이렇게 파워가 약한 거지. 너무 당황스러운데?
너무하네. <laughs> 녹화하고 눌러져 있어.
<laughs> 자,
뭘 누르면 되지?
왼쪽 거를 위로 올렸다가 내려.
얘를?
아니, 아니다. 위로 올려. 한 번 더 올려.
어디 가니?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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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고 일로.
자기야. 이거 음성인식 안 돼. <laughs> 음성인식 아니야.
너무 웃겨. 아야.
세 개?
애가 남자들 홀리고 다닌다. 지금 그렇게 소문낸 거네 지금.
우리 포크 있나 자기야?
있어요.
포크가 낫겠다.
대금동 대도도.
지글지글.
이번에는 불을 너무 세게 하지 말자.
이제 피자 같다. <laughs> 여러분, 굿모닝 하기에는 너무 늦은 시간입니다. <laughs> 아침에 일찍 일어났는데 밥만 먹고 또 잤어요. 그리고 눈 떴더니 2시간 넘었던데요? <laughs> 연휴를 저는 되게 알차게 잘 보내고 있고요. 친구네 가족들이랑 지금 캠핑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캠핑하고 있는 곳은 충북 괴산에 위치하고 있는 아이뜰 관광농원이라는 곳입니다. 입구에서부터 쭉 올라오면 무언가를 건물을 짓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름이 산들 바람 물 마음. <laughs> 이거 알면, 이게 무엇인지 알면 연령 나오니까. <laughs>
캡틴 플래닛.
건물 입구에서부터는 이제 분리수거하는 곳, 흡연 장소 이렇게 있고, <clears throat> 캠핑장이 다양함을 즐길 수 있는 곳이긴 하지만 막 엄청 넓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그리고 캠핑장은 전체가 다 데크로 되어 있고 전체가 다 타프 존으로 되어 있거든요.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면 바로 입구에 보이는 이 건물이 관리동이에요. 그리고 이 건물 안에는 샤워실, 화장실, 개수대, 매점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 지금 이렇게 넓게 보이는 이곳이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방방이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지는 여기가 지금 캠핑장 다이거든요. 드론 입구에서부터 여기서부터 1, 2, 3, 4, 5, 6, 7, 8 이렇게 사이트가 쭉 되어 있어요. 여기 마지막 19, 20. 그래서 총 20개의 사이트가 구성이 되어 있고, 이쪽에는 팜핑룸이라고 해서 캠핑은 하고 싶은데 캠핑 장비가 없는 사람들을 위한 공간이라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지인들 중에 캠핑하시는 분 있으면 여기서 캠핑하고, 캠핑 장비 없으신 분들 여기서 숙박을 하면서 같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저기 지금 올라가서 좀 소개해드리고 싶긴 한데 저 팜핑룸 이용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기는 따로 제가 소개를 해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고, 외관은 일반 펜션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가 1번 데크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이쪽 라인에 지금 예약이 없잖아요. 그 이유가 텐트를 이렇게 치면 보통 view를 이렇게 바라보는데 앞에 텐트 바라보는 view다 보니까 이렇게 바라보는 view다 보니까 이쪽에는 잘 예약을 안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이쪽에 예약하시는 분들은 위에 팜핑룸 예약되어 있는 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예약하시는 분들이 많고, 부득이한 경우 아니고는 굳이 여기를 예약하시는 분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저쪽에 18, 17, 16, 15 이쪽 라인이 앞에 뻥 뚫린 view를 볼 수 있다 보니까 많이들 이용한다고 합니다. 여기가 두 가족 사이트거든요. 그래서 19, 20 사이트가 굉장히 넓게 되어 있지만 여기 바로 방방이 근처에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랑 함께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괜찮지만 그렇지 않다라면 조금 아이들의 떠드는 소음이 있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잔디 밭에서는 아이들이 공놀이를 하고 뛰어놀고 할 수 있게 넓게 되어 있고요. 저기 보이는 저 조그만한 건물은 아이들 도서관이에요. 그리고 저기 보이는 저 건물은 화장실, 개수대입니다. 여기 샤워실은 따로 없고요. 샤워실은 방금 아까 보여드렸던 그 관리동 건물로 가셔야만 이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작아 보이긴 하지만 사실 그렇게 작지 않거든요. 그렇게 작지도 않고 어떻게 보면 아이들이 뛰어놀고 아이들이 뭔가 즐겁게 캠핑할 수 있는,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캠핑장이라서 아이들과 함께 즐기려고 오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화장실 깨끗해.
응? 응. 화장실도 되게 깨끗하고요.
비데도 있는 자리.
뭐가 있다고?
비데.
비데, 아, 맞아. 비데 자리도 있다고 하네요. 여자 화장실도 있어요. 여자 샤워실에는 드라이기는 없고요. 그래도 깨끗하게 따뜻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개수대인데 여기는 이제 세수하고 양치하는 곳, 여기는 개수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전자레인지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요. 여름에는 시원하라고 에어컨도 있고 뜨거운 물이 엄청 잘 나와요. 그죠? 여자 화장실은 이렇게 5칸의 화장실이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도 세수하는 세면대가 있고요. 여름에 시원하라고 에어컨도 다 구비되어 있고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사이트가 15번 사이트거든요. 다른 데는 앞에 그 데크 앞에 연장을 해놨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데크가 연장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7m 정도 되게 넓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저희는 저 녀석 때문에, 저 전기 저 녀석 때문에 여기 연장이 안 되어서 저희만 6m입니다. 근데 폴라리스 정도 치고도 조금 공간이 남아있고, 대신 저희는 폴라리스 쳤지만 우레탄 연결할 수 없는 정도의 공간이다 보니까 나쁘지 않게 이용을 하고 있어요. 대신 저희는 이렇게 멋진 view를 얻었답니다. 맛있겠다, 그치?
오삼 불고기.
어쌈불고기. 이제 낮술 한 잔 때려야지.
정도였으니까 좀 많이 싱거운 거지. 처음에 양념 맛에 이제 고춧가루 맛이나 이런 거에 괜찮은데 싶다가 또 점점 싱겁네? 생각이 들게. 내 입에 싱거운, 많이 싱거운 거야.
일단
이번에 애들이 엄마가 코로나 많이 걸려가지고 그리고 계속만 엄청 내고 <coughs> 그나마 있어. 그래서 방 하나 차지해가지고 엄청 안 되고.
근데 우리는 일어나는 대로 준비하고 가려고.
밥 안 먹고 너희는?
우리는 어차피 아침에 일어나면 태연이 밥 먹어야 돼.
첫마디가 배고파니까.
그러니까 쟤는 밥 먹어야 되는데.
아우.
우리는 가다가 휴게소 가서 밥 먹어도 되고.
우린 여기서 먹이고 휴게소 또 먹어야 되는 거니까.
이거 오늘 또 일어나서 보고 배고프면 먹고 가는 건데.
야, 김치 여기다 넣어봐.
웬만하면 그치 안 먹고 갈 수도 있어. 오빠 해 먹을래?
응?
김치.
아, 네, 맞아.
고기인데?
소금이다.
아, 눈 왔다. 근데 여기 와서 눈도 보고 비도 보고 진짜 별별거 다 보면서 힐링했던 것 같아요. 2박 3일 동안. 지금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눈이 많이 오고 있거든요. 영상에 이 눈이 다 담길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아직 퇴실 시간까지 시간이 많이 남긴 했지만 얼른 철수하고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철수하고 올 테니까 여러분들은 눈 구경 좀 하고 있으세요. 여러분, 저희는 철수 다 했고요. 와, 눈이 습설이다 보니까 정말 무겁고 축축하고 푹푹 꺼지는 눈이었지만 그래도 2박 3일 동안 굉장히 신났습니다. 2박 3일 동안 힘들다는 우중 캠핑과 설중 캠핑을 다 즐겼던 캠핑이었고 1년에 두 번밖에 못 보는 친구지만 즐겁게 놀고 수다 떨면서 굉장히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제 영상 보시면서 같이 힐링했길 바라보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